안녕하십니까, 쿠자입니다. 오늘은 저수분 닭수육. 닭수육이란 말이 좀 생소하시죠? 예전에 파는 곳이 있어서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돼지고기 수육하는 것처럼 똑같이 따라했는데 이게 너무 맛있는 겁니다. 정말 쉬우니까 집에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바로 출발하시죠. 먼저 손질돼 있는 닭이 아니니까 어, 지방을 좀 제거하고 갈게요. 과감하게 잘라주고 식혀줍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세척을 마친 닭에 된장 양념을 만들어서 염지를 하루 동안 식혀줄 거예요. 그러면 된장 크게 네 스푼, 여기에 다진 마늘도 두 스푼 정도, 간장 하나, 맛술 하나, 그리고 여기에 이제 매실액 같은 거 넣어주셔도 좋은데요. 저는 오늘 매실액이 없어서 설탕을 반 테이블 스푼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섞어주시면 양념장은 끝이에요. 자, 이렇게 만들은 양념 소스를 닭에다가 골고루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색깔이 좀 그렇지만 어마어마한 맛이 나와 이게. 이렇게 양념을 바른 닭을 뚜껑이나 랩 씌워서 냉장 보관 세 시간 이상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열두 시간 전에, 하루 전날 해주시는 걸 더 추천드릴게요. 그러면 저는 열두 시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정도 재워놨고요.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. 짜라짜란 짠. 이렇게 된장이 이렇게 좀 안으로 좀 스며들고 마늘의 향이 좀 확 올라오는 게 느껴진다. 네, 오늘은 저수분, 무수분 수육으로 찔 건데, 그래서 밑에 미리 양파를 좀 먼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를 밑에 깔 때는 그냥 이렇게 듬뿍 이렇게 좀 깔아주고, 이렇게 깔아주면 이제 준비는 끝이고, 마지막에 파를 좀 썰어 넣을 거는 따로 손질해서 이렇게 가니쉬로 들어갈 파를 좀 많이 준비해 주세요. 이게 나중에 신의 한 수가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에 원하시는 월계수잎이나 향신료 더 넣어주셔도 괜찮고요. 여기에다가 추가로 마지막에 맛술을 두 스푼만 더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하고 불을 강불로 올려서 한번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강불로 올리고 물이 끓기 시작하는 소리가 들리면 그때 불을 중약불 정도로 낮춰줍니다. 제 인덕션 기준 삼 단에서 사 단 정도로 오십 분간 쪄줄 거예요. 제가 늘 말씀드리죠. 고기를 삶거나 찔 때는 simmering, 몽글몽글 약불에서 오래, 그래야 질긴 콜라겐들이 젤라틴화되면서 더 부드러워진다고.
짜잔! 이게 중약불에서 오십 분간 쪄진 상태입니다. 물을 전혀 넣지 않았는데도 양파에서 나온 수분으로 이렇게 국물이 만들어졌죠. 이 국물을 닭에 한번 끼얹어주고, 자, 이 상태에서 아까 준비해둔 파를 올려주는데 이때 파가 많을수록 좋아요. 이게 나중에 닭이랑 먹으면 정말 꿀맛이거든요. 이렇게 파 올리고 다시 뚜껑 닫아 중약불로 마무리 십 분. 자, 이제 완성입니다. 돼지고기 수육과 같은 방법으로 만드는데 이게 백숙도 삼계탕도 아닙니다. 정말 닭수육, 그 말이 딱 맞아요. 마지막에 수북히 올린 파와 함께 쭉쭉 찢어 먹고 김치에 둘둘 말아 먹으면 무조건, 이건 무조건 중독되실 겁니다. 이상 여기까지 쿠자였고요. 저는 더욱더 좋은 정보와 맛있는 레시피로 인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쿠바.